그런데 영어 성경을 보면 3절이 시작하는 제일 앞에 접속사 so라는 단어가 있어요. 뜻이 그러므로, 그래서라는 거예요. 문장 사이에 있는 접속사 so의 역할이 뭐예요? 두 문장을 연결하는 거거든요. 앞에 건 원인, 뒤에 건 결과라는 거예요. 이런 일이 있어서 so 이렇게 되었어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2절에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복음을 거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에 독을 품었다. 선동해서 핍박하기 시작했다. So 그래서 이런 일이 일어났어 라고 하면 문장의 흐름상 그 문장이 어떻게 돼야 정상이에요? 이런 핍박들이 있어서 바나바와 바울이 침체되었더라, 기가 죽었더라, 이렇게 돼야 정상이에요. 그게 문장의 흐름이 맞는 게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은 뭐라고 말합니까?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이게 성령의 사람의 발걸음인 줄로 믿습니다. 핍박에 사명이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주를 힘입어. 이때 가능한 거예요. 타고난 성품 때문에 견뎌내는 게 아니에요. 주를 힘입을 때 가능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